성경 욥기 6장을 한번 찾아봅시다. 욥기 6장 1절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분한을 달아보며 나의 모든 재앙을 저울에 둘 수 있으면 바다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하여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전능자의 살이 내 몸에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그 다음 읽겠습니다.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닭이 알 흰자위가 맛이 있겠느냐. 예, 이 말씀에서 욥은 경건하게 하나님을 섬기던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전 재산이 날아가고 10명의 자녀가 죽고 몸 전체가 병들었습니다. 욥은 마음속에 큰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3절에 전능자의 화살이 내 몸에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욥이 처음에는 자녀 10명이 죽었을 때도 주신 자도 하나님이시요 취하신 자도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영광을 돌렸습니다. 몸 전체가 병이 들 때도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런데 그 고통이 지속이 되기 때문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다. 그래서 마음속에 큰 문제가 생기고 갈등이 생긴 겁니다. 이런 비참하고 어려운 처지에 있을 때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해답을 알기를 원했던 겁니다. 욥이 말했습니다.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들나귀가 배고플 때 풀이 있으면 울지 않을 겁니다. 소가 극도로 배가 고플 때 꼴이 있으면 울지 않을 겁니다. 욥은 왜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지 그 이유만 알았다면 내가 이렇게 고통스럽지는 않을 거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욥의 세 친구가 와서 말하기를, 욥, 너는 명백히 죄를 지었다. 그러니까 너는 이렇게 큰 어려움을 당하는 거다 하면서 불난집에 부채질 않은 것처럼 욥의 마음을 계속적으로 괴롭게 하고 있습니다. 6절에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싱거운 곳에는 소금이 필요하죠. 닭이 알 흰자위를 먹을 때 그냥 먹으면 별로 맛이 없죠. 자, 소금 찍어 먹어야 맛이잖아요. 그러니까 알 흰자 위에는 소금이 적절하게 필요한 겁니다. 싱거운 것에 소금이 필요한 것처럼 욥의 세 친구는 욥이 당한 어려움 속에서는 어떻게 해줘야 됩니까? 욥을 정말 위로해주고 용기를 갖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적절하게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욥의 세 친구는 욥에게 소금 역할을 하지 못한 겁니다. 우리 주변에도 인생의 근본적인 해답과 문제를 추구하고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때 크리스찬들이 해답을 찾아 헤매는 그런 사람들에게 적절하게 해답을 해줄 수 있을 때 그것도 일종의 소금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시바 여왕은 인생의 큰 근본적인 의문이 있었습니다. 그 시바 여왕은 그 당대 나라를 아주 안정되게 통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만일 나라가 안정되지 않았으면 나라를 뒤에 두고 솔로몬을 만나기 위해서 그 먼 곳으로 올 리가 없습니다. 육신적으로 아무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 주변에 훌륭한 대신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을 뒤로 하고 솔로몬을 만나러 온 것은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를 풀러 온 겁니다. 근데 솔로몬은 그 시바 여왕이 묻는 것을 다 대답해 줬다고 되죠. 그래서 그 시바 여왕은 하나님을 확실하게 믿게 되고, 그래서 바로 자기 나라에, 에디오피아 자기 나라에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심었습니다. 그래서 대대로 거기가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믿는 그런 국가가 되잖아요. 싱거운 것에는 소금이 필요한 겁니다. 이 세상에서는 타락이 심하지만 아직까지도 인생의 문제를 풀기를 소원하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오늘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이 말씀을 우리 각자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태복음 5장 6장을 중심으로 해서 주님께서 그럼 크리스찬이 맛을 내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맛을 내는 것이냐 하는 그 문제를 거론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걸 한번 같이 생각해 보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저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에게 다 해당되는 말일 겁니다. 나는 과연 그리스도인으로서 맛을 내고 있는 것일까? 어떻게 하는 것이 맛을 내는 것일까? 어떻게 하는 것이 맛을 잃는 것일까? 그건 중요한 주제가 되지 않습니까? 그걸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마태복음 5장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5장 그리스도인이 맛을 내려면은 21절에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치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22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말씀 나와 있죠. 28절에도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34절에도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39절에서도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44절에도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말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스도인이 맛을 내려면은 주의 말씀을 기준 삼고 생을 살아갈 때 맛이 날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기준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세상 사람 맛이 나잖아요. 이슬람 교도들은 왜 이슬람 교도로 맛이 나냐 하면은 뭐 일주일 하루에 한 5번씩 기도하지 않습니까? 보면 아, 저 사람 바닥에 깔고 기도할 때 아, 이슬람 교도구나 맛이 나잖아요. 자, 스님들은 스님 맛이 납니다. 왜? 그 기준으로 생을 살기 때문입니다. 깡패와 불량배들은 보면 벌써 나타나죠. 왜? 그런 기준으로 생을 살기 때문입니다. 크리스찬은 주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생을 살아갈 때 그리스도인의 맛이 나게 되는 겁니다. 너희가 들어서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삶의 표준과 기준을 주님께서 제시해주고 있는 겁니다. 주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살지 아니할 때는 그리스도인의 맛이 날 리가 없잖아요. 여호수아 1장에 말씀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명한 것이 아니냐. 주님이 명령하신 것을 기준으로 삼을 때 크리스찬다운 맛이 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누구의 말씀을 기준으로 생을 살아야 될까요? 주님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주님께서 구체적인 예를 들고 있습니다. 먼저 살인과 간음과 관련해서 이렇게 예를 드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21절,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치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이 말씀대로 사람을 죽이면은 그리스도인 맛이 날 리가 없죠. 다윗이 살인죄와 간음죄를 지으니까 그리스도 맛이 끝이 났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사소하게 여기는 그 죄들을 범함으로써 크리스찬의 맛을 잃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크리스찬들이 이유 없이 형제에게 노하고, 그리고 형제를 향해서 욕을 하고 미련놈이라 하고 말을 함부로 할 때 그때 크리스찬다운 맛을 잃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유 없이 성내고 화내는 그거 자체가 사소해 보이지만은 그렇게 할 때 크리스찬의 맛을 잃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게 이제 주님께서 구체적인 예를 들고 있는 겁니다.